안녕하세요. 점프티비 약초입니다. 먼 이국 땅에서 찾아온 새 색시의 부끄러움인가, 밤이면 꽃이 피었다가 아침이면 해를 보기가 부끄러워 꽃잎을 닫는다 하여 이름을 월견초라 합니다. 달을 바라본다는 뜻일 것입니다. 그 향기 그욱하여 달빛 아래 향기라는 이름으로 월화향이라고도 부릅니다. 우리에게 가장 익숙해져 있는 이름은 달맞이꽃입니다. 달을 맞이하여 꽃을 피운다는 뜻이니 은근히 가여우면서 달빛을 받아 더욱 고고한 꽃을 피우는 달맞이꽃은 본래 남아메리카 칠레에서 자라는 풀입니다. 어떻게 동쪽으로 귀화해온 식물로 전국으로 분포하고 있으며 오래된 밭이나 둔덕에서 곧잘 서식합니다. 달맞이꽃은 쌍떡잎 식물, 도금양목 바늘꽃과에 속합니다. 잎과 줄기가 팽이처럼 둥글게 모여서 있는데 이것을 로제트라 부릅니다. 겨울 차가운 땅에서도 깊이 뿌리를 내리고 있고 꺾으면 하얀 유즙이 나옵니다. 꺾으면 유즙이 나오는 풀들의 특징은 대체로 염증을 치료하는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달맞이꽃은 본초도감에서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늘꽃과의 식물인 월견초, 즉 야래향의 뿌리이다. 다년생의 초본으로 양지바른 산이나 황무지, 풀밭, 건조한 산비탈, 길가에 자란다. 여름과 가을에 뿌리를 채취하여 씻은 후 햇빛에 말린다. 효능은 청열 해독작용을 한다. 인후염, 발열, 머리가 아프고 재채기가 나며 코가 메거나 콧물을 흘리고 추우며 열이 나는 것을 치료한다. 용량은 하루 오에서 십 그램이라고 적고 있습니다. 달맞이꽃 뿌리를 약초로 사용할 때는 가을과 겨울이 더 적합한 것 같습니다. 달맞이꽃은 남쪽 지방에는 겨울에도 잎이 지지 않으므로 봄에 이르기까지 여름 잎, 잎을 따다가 나물로 해 먹습니다.
잎이 다소 질기고 매운맛을 가지고 있으므로 데쳐서 찬물로 우려낸 다음 간을 맞추어 먹으면 됩니다. 꽃은 칠월에서 십이월까지 노란 꽃을 피우는데 꽃을 따다가 튀김으로 해서 먹기도 합니다. 요즘은 꽃을 말려서 꽃차로 음용하는 매니아가 많아 달맞이 꽃이 인기가 많습니다. 꽃에는 또한 정유가 함유되어 있어 피부도 깨끗해진다고 합니다. 꽃이 지고 나면 씨앗을 맺는데 이 달맞이꽃 씨앗 기름에는 인체에서 스스로 만들어낼 수 없는 지방산인 리놀산과 리놀렌산, 아라키돈산 같은 필수 지방산이 풍부하게 들어있다고 합니다. 특히 감마리놀렌산이 많이 들어있는데 이는 자연계에서는 모유와 달맞이꽃 씨앗기름에만 들어있다고 합니다. 감마리놀렌산이 많이 들어있는 달맞이꽃 씨앗기름을 혈액을 맑게 하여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혈압을 떨어뜨리며 특히 비만증 치료에 효과가 좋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비만증은 영양을 많이 섭취하면서도 소비는 적게 하기 때문에 잉여 영양분이 중성지방질의 형태로 몸속에 축적되는 현상을 말합니다. 사람의 뒷머리와 등골의 움푹 팬 부분이 브라운 파트라는 기관이 있는데 이 브라운 파트는 체중과 체온 등을 조절하는 일을 한다고 합니다. 이 브라운 파트가 제 기능을 잃게 되면 체중을 조절할 수가 없게 되며 살이 찌는 것이라 합니다. 감마 리놀산은 브라운 파트의 기능을 정상적으로 회복시켜주고 신진대사 활동이 빨리 이루어지게 하여 잉여 영양분이 빨리 소비되게 하여 도와주며 지방질이 피하지방에 축적되지 않고 소변으로 나가도록 하는 작용을 하게 합니다. 이 밖에 달맞이꽃 씨앗기름은 여드름이나 습진, 무좀 같은 피부질환에도 효임이 있고 몸의 면역력을 길러주며 암세포 성장을 억제하는 효과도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달맞이꽃의 종류는 달맞이꽃, 큰 달맞이꽃, 애기 달맞이꽃이 있으며 효능은 비슷합니다. 달맞이꽃 씨앗의 채취는 꽃이 지고 난 다음 씨앗이 달려있는 꼬투리를 따다가 말려서 털면 작은 씨앗이 나옵니다. 이것을 씻어서 말려서 기름집에서 기름을 내면 됩니다. 씨앗이 작아 아주 많은 양의 꼬투리를 모아야 합니다.
달맞이 꽃이 효능이 좋다 하여 소문이 나면서 달맞이 씨앗을 채취 시기에는 들녘에는 다소 경쟁이 치열해집니다. 달맞이꽃 씨앗은 다소 비싼 가격에 거래되기 때문입니다. 달맞이꽃이 씨앗이 작고 기름이 또한 그렇게 많이 나오지 않기 때문입니다. 혹자는 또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렇게 마구 채취해도 되는가요? 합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그래서 달맞이꽃은 엄청 작은 씨앗으로 자신을 무장하여 수많은 종자를 남김으로 해마다 들녘에는 엄청 자리하는 식물입니다. 오늘은 감마리놀렌산이 풍부하여 지방분해를 잘 해준다는 달맞이꽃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눌러주시면 무료로 항상 강좌를 들을 수 있습니다. 점프티비였습니다.